별게 다 있는 방송 별다방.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순망치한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순망치한은 서로 의존적인 관계에 있는 것이 한쪽이 무너지면 한쪽이 불편하다 하는 그런 뜻을 담고 있는 고사성어입니다. 순자는 입술 순자입니다. 망자는 망할 망자, 없다는 없어졌다는 거죠. 또 도망을 한다 할 때 도망할 망자, 치자는 이 치자, 한자는 찰 한자입니다. 순자는 입술순이라 했습니다. 입술순. 이건 뭐냐? 위에 날신, 날진, 떼신, 떼진의 뜻을 가진 진이 있습니다. 근데 이 진자가 나오면 반드시 연상해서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이건 바로 뭐냐? 이 글자의 획주림입니다. 벌레 충자를 빼버렸어요. 그럼 이건 무슨 자냐? 대합조개 신입니다. 대합조개라는 것은 큰 조개라는 뜻이죠. 그래서 농사 농자 같은 데 보면 이 대합조개 신자가 밑에 들어있습니다. 이건 뭐냐? 농사를 짓고 곡물을 거두는 겁니다. 이렇게 잘 된 것, 예쁠 봉자 두 개가 있어요. 이것을 놓고 이렇게 거두기 위해서 대합조개를 가지고 대합조개, 낫 대신 낫이 없었으니까 대합조개를 가지고 곡물을 수확한다는 뜻이 바로 이 농사 농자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벌레 회, 벌레 충자가 생략된 겁니다. 그래서 순자에 달올이 있습니다. 이때 달올은 달이 아니고 대합조개의 촉수입니다. 촉수. 촉수니까 입술이라는 그런 뜻이 부여되는 겁니다. 이 글자를 순경음이라 할 때 입술 가벼운 소리, 순경음 많이 들어보셨죠? 이 순경음이라 할 때 훈민정음 해례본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무슨 자냐? 놀랄 진자입니다.
놀랄 진짜인데 입술 순자 대신 사용한 것입니다. 그래서 같을 때도 있고 분명히 다른 글자입니다. 다른 글자인데 아마 착각을 해서 이 글자를 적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이 놀랄 진자를 보세요. 이것은 대합조개 신자에다가 입구가 붙어있는 이 모습인데 벌레회가 생략된 것입니다. 대합조개가 있는데 살아있는 대합조개의 물고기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그 입술을 입으로 갖다 대면 대합조개가 놀라겠지요. 그래서 촉수를 잡아였습니다. 바로 이것이 바로 놀랄 진짜입니다. 입술이 됐다. 그리고 이것은 촉수가, 대합조개의 촉수가 튀어나왔다, 나온 그런 상태죠. 그래서 우리가 욕을 받다 할 때 욕욕자를 이렇게 씁니다. 욕받다. 이게 왜 욕받겠어요? 욕받다는 것은 힘이 들었다는 뜻도 있지만은 놀랐다 하는 그런 의미도 같이 포함되어 있고 또 창피를 당했다라는 뜻도 같이 들어있습니다. 그럼 이것은 뭐냐? 대합조개 신자에다가 마디촌, 마디촌은 손의 뜻이 있습니다. 마디촌이 나오면 아, 손의 뜻이 있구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대합조개가 있는데 여기에 손으로 그 대합조개의 입술 순자 이것을 만졌다 이겁니다. 물고기가 만지든지 뭐 조개는 또 비유해서 다른 여성의 거식이다 이렇게도 이야기하죠. 거기에다가 손을 대니까 바로 욕본 것이 되는 겁니다. 욕욕자가 바로 여기와 연관성이 있는 거죠. 근데 이것을 이렇게 설명해 놓은 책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새로운 한자를 보고 새로운 것을 되게 많이 발견했고 연상했고 만들었습니다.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강의를 들으시면 정말 한자에 대한 새로운 이야기를 매회마다 두 자, 석 자씩 아시게 될 겁니다. 이것은 다른 어떤 책에서도 나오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자신 있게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제 강의를 들으시고 공감하신다면 한자에 관심이 있는 주위의 많은 분들에게 이 유튜브 이 영상을 좀 공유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입술 순자의 의미를 아시겠죠? 망자는 망할 망자, 죽을 망자, 도망할 망자 여러 가지 뜻으로 사용됩니다. 그래서 망자는 이렇게도 쓰고 이렇게도 씁니다. 둘 다 똑같이 과거에는 이 글자도 사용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사용했고, 이 망자, 죽을 망자도 되는데 사람이 죽어서 감춰 놨습니다. 이거 감출은이라고 합니다. 감출은, 숨길은. 그리고 땅 밑에 숨겨놨죠. 그리고 표시를 해놨습니다. 그러니까 죽었다는 뜻이 사람이 죽어서 매장해놨다는 그 뜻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죽은 거죠. 그 다음 이 치자는 위에 뭐가 있습니까? 그칠 지자가 있습니다. 그칠 지자는 땅 위에 무언가 많이 자라는데 너 너무 자랐어. 너무 자랐어. 그쳐라 라는 그 뜻을 담고 있는 글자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많이 자란 것을 이렇게 줄여가지고 하나만 여기 선을 그어가지고 좀 그쳐라 하는 그 뜻을 담고 있는데, 이것은 실은 발의 뜻이다라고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발은 그쳤다가 걸어가는 것이 걸음 보자입니다. 그래서 밑에 있는 이것이 뭐냐? 이것은 작을 소자도 아니고 적을 소자도 아니고 밟을 달, 걸을 달, 걸을 달의 뜻입니다. 이것도 발의 뜻입니다. 그러니까 걸음 보자는 그쳤다가 밟아간다 이렇게 연상하셔도 되고, 두 발이 왔다 갔다 한다, 걸어간다 이렇게 보셔도 관계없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작을 소자도 아니고 적을 소, 젊을 소자도 아니다 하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근데 일본 사람들은 이 걸음 보자를 한 획을 더 넣어서 씁니다. 이렇게 쓰고 있어요. 적을 소자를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잘못된 겁니다. 이것은 속자도 아니고 잘못된 글자다. 근데 일본에서는 이걸 쓰고 좋아해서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본 사람도 한자의 원리를 모르고 이 자를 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지자는 그쳐라 이겁니다.
그리고 그쳐라라고 하고 윗니빨, 입술, 아랫니빨, 그리고 턱을 이렇게 붙여놨습니다. 또 양쪽 볼턱. 그래서 이것은 옛날에는 그냥 이것만 써서 이 치자로 썼습니다. 썼는데 위에 그칠지가 딱 들어있습니다. 제가 이것을 보고 감탄했어요. 왜? 이 치자는 이빨이라는 뜻도 있지만은 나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나이를 빨리 먹고 싶습니까? 더 빨리 세월이 빨리 가고 싶습니까? 젊은 애들은 아마 빨리 나이 들고 세월이 빨리 가기를 바랄지 모릅니다. 그런데 늙으신 분은 나이가 좀 멈춰었으면 좋겠다라는 그 바람을 갖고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 글자 위에 그칠지가 들어가는 겁니다. 나이 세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월 세자, 나이 세자. 이것도 그쳐라, 세월아 가지 마라 하는 염원이 담긴 글자입니다. 그리고 밑에는 창과가 있고 한 걸음씩 밟아간다. 창으로 지켜도 한 걸음씩 밟아간다. 밟을 달. 이런 이치를 담아놓은 겁니다. 그 다음에 찰한자. 찰한자는 춥다라는 뜻입니다. 위에 있는 여기까지가 이것이 틈하자입니다. 왜 이것이 틈하자가 되느냐? 갓머리는 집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집에 통나무로 얼기설기 집을 지어 놓으니까 그 사이로 찬바람이 분다. 이수변은 이수변이라고 하지만 실은 이것은 얼음 빙자의 옛날 글자입니다. 차다는 뜻이 있죠. 그 다음에 이것은 중국에서 사용하는 얼음 빙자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얼음 빙자. 물이 있는데 얼음 덩어리가 떠 있다 이겁니다. 이게 그러니까 얼음 빙자 맞지요. 이것은 찬물이다. 찬물이니까 얼음물이다. 그 연관성이 있는 겁니다. 또 이것은 부수 이름으로는 이수변이라 이렇게 하는데 이수변인데 얼음의 뜻이 있다는 겁니다. 왜? 물이 얼었다는 거죠. 이거는 삼수변이라고 합니다. 삼수변인데 물이 얼었으니까 이수변이 되는 겁니다. 이것은 물, 이것은 얼음물, 차다, 춥다, 얼다라는 뜻을 갖고 있는 글자입니다. 그래서 집을 통나무로서 얼기설기 지어 놓으니까 틈이 생겼다. 그래서 그 틈으로 뭐가 들어오느냐? 찬 기운이 들어온다는 겁니다. 찬 기운이. 그러니까 이것이 찰한자가 됩니다. 찰한. 이 찰한자가 춥기 때문에, 집을 지어놓고 춥기 때문에 뭘 하느냐? 찰한자인데 이수배는 생략하고 여기에다가 흙토를 써서 이것은 찬 것이 들어오는 것을 흙으로 막는다. 막을 색. 또 이렇게 틈이 생긴 이 집을 대충대충 지어서 흙으로 막은 것이 어디에 어떤 곳에서 만들어졌느냐? 변방새라고 하죠. 새옹지마. 변방 늙은이의 말, 길흉화복이 변화 없이 반복된다는 그런 의미를 담은 것이 바로 새옹지마입니다. 발본색원, 뺄발자, 근본 본자, 뿌리 본자, 뿌리를 빼고 막는다. 색, 근원을 막는다. 물의 근원을 막는다. 이럴 때는 막을 색으로 읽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틈이 생긴 집, 이것에 찬바람이 든다. 그러니까 얼음 바람이 분다. 그러니까 찰한자가 되는 거죠. 자, 순망치한 입술이 망하면 이빨이 시리다라는 뜻을 가진 고사성어입니다. 그래서 친한 친구가 있을 때 그 친구도 잘 되도록 도와줘야지 자기도 잘 되고, 그 친구가 못 되도록 하면 친구 하나 잃은 그 아픔이 얼마나 크겠습니까? 바로 이러한 것을 깨우쳐주는 고사라고 생각합니다. 순망치한, 여러분들 주위 사람들을 잘 챙겨서 자기도 잘 되는 그런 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